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인사하세요. <laughs> 다부댁이 갑자기 등장.
<laughs>
이게 누구네 집이냐? 다부댁 집입니다. 사장님은 사장님 집이고.
네, 저는 프리티 우먼입니다.
네. 이제 각자 채널에서 영상을 올리는데 저희가 아니 이게 뭐야?
네. 네.
근데 우리 서로 뭐 경쟁하는 것도 아니고.
경쟁은 아니고요.
그치?
콜라보.
콜라보?
우리 다부하고.
아니 다육이 우리 똑같은 거 심는 거잖아 지금.
아니 근데 똑같은 거 심는데 다른 느낌이잖아 지금.
예. 예.
집이.
집이.
응.
그래갖고 예전에 우리 백봉은 똑같은 집에다 심었어.
아, 그래. 아, 그렇다.
똑같은 거.
트윈부. 아, 똑같은 흙으로 잘 살아야 되는데.
똑같은 거에다 심었어. 똑같은 흙으로. 잘 살고 있어. <laughs>
<laughs> 진짜? 이든 스노우는
이든 스노우는 이게 첫 번째 거는 그렇게 했는데 두 번째 거 잘 살고 있어.
지금?
걱정하지 마. 응.
그 내가 식재해 준 건데.
그렇지.
잘 살아야 돼.
잘 살아야 됩니다.
죽이기만 해봐.
아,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번 시간 분갈이하는 다육이 사장님 소개 좀 해주세요. 요 다육이 이름은
돼요? 피치캔디.
피치 캔디. 가격은
이거 여기 2만원짜리예요.
2만원.
근데 얘는 진짜 정말 이거 보시면 만지기가 무서울 정도로 분감이 장난 아니에요.
네. 응. 분이.
그리고 근데 얘 아까 우리 다부님이 살짝 소개하는 그 택배는 안 되면서 저기 한다면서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그러니까. 응.
여기가 이 라인이 세상에 무슨 이걸 뭐라 그래, 우리 눈에 아이라인 그리듯이 라인 이렇게 타니 무슨, 그치 이쁘지.
응. 오, 오. 우리 사장님 시적 감각이.
아, 시적 감각이 아니라 그냥 얘를 보면서 처음에 딱 얘를 보는데
우와. 응. 그렇게 느꼈어?
초콜릿색 아이라인을 그린 듯한 그런 느낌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새까만 것도 아니고, 그지? 너무 예쁜 것 같아.
분털기가 무섭습니다. 왜냐고요? 분이 지워질까봐 <laughs> 가까이 하기에는 조금.
아우, 아직도? 아니지. 분 무서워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
헉, 언니, 얘는 뿌리가 뭐 이렇게 대단하디야?
그지? 그리고 여기 질석하고 지금
대박이다. 응. 헉, 뿌리 진짜 잘 내렸다.
이 흙을 모래를 아주 얇은 거 쓰셨네.
헉, 대박이다.
소리 있잖아. 질석을 그리고 많이 넣었지. 반짝반짝하지?
그지? 반짝반짝하네요.
얘는 키우려고 둥치.
키우려고.
근데 이런 애들이 농사 잘 지으시는 우리 그 농장주님들이 키우시니까 이렇게 컸지.
네. 우리가 하면 다육이 해볼래?
어우,
<laughs> 좋아, 지금.
질석이 많이 들어가면 열을 발사를 하기 때문에요. 뿌리 밑에서 다 물러요.
네.
너무, 너무 열을 받아갖고. 그래서 우리는 이게 좀 힘들어요. 나 그래서 삽목판에 묻어놨던 애들이 이렇게 질석이 조금 강하게 들어간 아이들은 이번에 막 시커멓게 다 물러갖고 너무 뜨거우니까.
네.
거기다가 또 모래흙이 섞여 있었어요.
아.
모래로 해갖고 질석을 넣어서 심었거든요. 좀 색깔 좀 내보겠다고 예쁘게. 그리고 둥치 좀 키워보겠다고. 다 몰살됐어요.
안 됐어?
<laughs>
그렇구나. 아, 뭐였는데?
진짜 몰살됐어요. 나 이거 창!
종류가? 창?
그러니까 <laughs> 아,
나는 참 좋은 게 사장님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잖아.
예. 예.
그러면 솔직하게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난 너무 좋아.
<laughs> 그래요?
왜 숨기고 싶잖아. 나 전문가인데 그거 다 실패했다고 말하면.
아우, 아니에요. 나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리고 막 깍지 나오면 깍지 나왔다고 막 대본 말하고, 곰팡이 나오면 곰팡이 나왔다고 대본 말하고, 나는 막 언니 아니 굳이 말 안 해도 되는데. 근데 사장님 다 말해줘.
네. 제가요, 그 소리를 영상에서 하다 하니까 우리 매니아님이 쓱 오시더니
아, 그거 안 해도 되는 말을.
그런 말을 너무 하시면은요, 판매 영상을 어떻게 찍으려고 그래요? 그러는 거예요. 판매 영상에서 맨날 깍지 나오는 줄 알아요, 사장님? 그러는 거예요. 아니, 나온 걸 나왔다고 그러지. 어떡해요, 사장님? 내가 그랬어요.
진짜로 사장님은 나는 근데 그런 게 너무 좋아.
아니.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윤주 사장님이 예쁘다 하면 진짜 그래서 예쁜 거예요.
<laughs> 네, 예뻐요, 진짜.
<laughs> 괜찮다 하면 괜찮은 거지.
근데, 네,
왜냐면 자기 다육이에 깍지 나오고 곰팡이 나오는데 다 얘기해줘.
저 그때 그랬잖아요.
뭐.
레드탄 다 갖다 버렸다고요. 나 레드탄 롱기시마 종류 꼴보기 싫어 죽겠다고 그랬잖아.
아우, 사장님 롱기시마 재배하는 농장 사장님들한테 미움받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니, 내가 관리를 잘못해서 꼴보기 싫었다 이거지. 내 농장 사장님들한테 저기 한 게 아니라.
아, 야, 그렇지.
엄마, 너무 예쁘다. 어떡해. 이 아이는요, 지금 퉁퉁해요.
네.
너무 애가.
응.
지금 수분기가 장난 아니에요.
응.
얘는 빵.
나 사장님 보고 따라야 되는데 사장님 뿌리 어떻게 했어?
<laughs> 여기 밑에 잘 긁었어요.
나 어떻게 해. 영상 보고 베낄 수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어떻게 봐요?
다 이렇게 다 긁어 언니.
여기 요 떼주라니까. 여기 떼주라니까요.
자.
그냥 떼요. 떼고, 자, 지금도 무서워서 이거 못 뗐죠?
응. 응.
자, 떼.
헉!
나 이거 뗐어요, 아까. 나 버려서 그래.
진짜?
뒤로 돌려요, 또.
또 여기로 이렇게 떼?
떼. 이제 깔끔하게 떨어지잖아.
응.
이제 이거 잇꽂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시면 되고요. 요렇게. 잠깐만. 잘 잡아야지. 아휴, 힘이 부족했네.
자.
자, 요렇게 해서. 자, 요것도. 자, 요렇게 해서요. 뗄 거예요. 떼야 돼. 여기 있어.
그 목대가 나와야 돼?
아니, 그래야 심기가 편해요. 이거 빵 터져요. 심기 너무 힘들어. 자, 요렇게. 요렇게 해갖고,
여러분들 요거 띄는 거 지금 초보 다육맘을 보면 아마 기함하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응.
근데 이게 필요하더라고요.
네, 요렇게 하고, 자, 그리고 나서, 자, 여기, 저는 요거 떼주고 싶어요, 지금.
자, 이렇게 하고.
저는 제가 쓸데 없다고 생각하면은요, 떼요. 이거 나중에 뿌리만 엄청나게 왕창 내리고, 다분히 이거 어떡하려고요? 젖었어. 난 여기서 잘랐으면 좋겠다, 다분히.
진짜? 잘라줘요. 그럼.
자신 있어요?
그럼.
자신 없으면 저 화분 큰데 그냥 여기서 자르든지.
아니, 그 뭔 차이야, 그게?
자, 아, 요건 굵은 뿌리가 이렇게 하나로 나왔잖아요.
아, 그래? 알았어.
어떡할래요?
그래, 그럼 이렇게 심지 뭐.
<laughs> 아우, 겁나는구나.
순간 쫄았어, 언니가. 너 어떡할래?
나는, 그죠?
<laughs> 자, 저는,
저는 여기서. 자, 여기서 저는요, 요렇게 커팅 들어갔어요. 근데 다분은 지금 굵은 뿌리가 너무, 여기가, 예, 여기가.
뿌리가 되게 굵지?
얘를 꼭 잘못 자르면 꼭 아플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근데 다부가 이게 커요. 화분이 되게.
화분? 언니 좀 봐줘. 여기, 여기.
예쁘다. 타운형이라. 헉, 색깔은 걔가 더 잘 받는다. 근데 어떻게 심을래?
이쁘지? 여기다?
네.
그러게, 언니한테 심어달라고 했으면 모를까. 이거 어떻게 넣어?
아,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
흙을 어떻게 넣지?
아, 쳐다보지 마세요.
아니, 여기는 어때? 언니, 요 화분은 얼마지? 우리 그때 이거, 요거는,
3만원짜리고요. 이건 28,000원이고, 이제 이번에 토분에서 약간씩 가격이 수정이 됐어요. 올랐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쪽이 앞이구나. 얼굴 찾았어요? 응, 그게, 네네네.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어떻게 죠. 고민하고 있어.
자, 이렇게 하고, 다부님, 자, 여기다가 이렇게 숯불 조금 많이 넣었어요?
응. 네. 아니, 아직 안 했어, 언니.
숯불 좀 많이 채워요?
나 아직 화분도 못 정했어.
아, 진짜요?
<laughs> 나 여기다 할래.
하세요. 예쁜 걸 하세요. 다부님, 아까 상처 난데 한 번만 바르자.
오늘 상처?
얘는 왠지 그 분감이 많아서, 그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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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어딨어요? 여기죠?
아, 뿌리?
뿌리 살짝만 바르자, 이렇게.
어머어머, 이거 좀 보여드려야 돼.
<laughs> 요렇게.
웬일이야.
그냥 상처 냈으니까.
웬일이야, 웬일이야.
예, 요렇게 해서 우리 머리 커트 할 때 이렇게 잡고 하잖아요.
대박.
자, 이거 조금 낫잖아요. 그냥 그 우리가 아니, 마음이,
마음이. 야, 나는 해줄 거 해줬다. 이러면서.
네가 알아서 해 이제.
너 죽으면 이제 네 탓이여.
그지?
이러면서.
안심하는 듯한. 요렇게 해서, 그리고 아까 다부님 이렇게 봐요.
네.
아까 내가 뜯다가 상처 낸 데 있죠.
아유, 상처도 아닌데.
그래도 <laughs> 그냥 남의 거 내가 뜯다가.
<laughs> 자, 다부댁 이제 열심히 흙을 몰아 넣어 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주세요.
자, 어떻게 넣을 것인지는 자, 뭐 넣으면 되지 뭐 걱정이야.
<laughs> 네. 저도 지금 이제 흙 들어갑니다. 다부 배수층 얼만큼 했어요?
엄청 높게.
그 화분 빵빵하죠, 밑에가.
엄청 높게.
예. 그래서 그거 신경 써야 돼요.
네.
왜냐면 얘는 내가 봤을 때는 콜로라타나 이런 먼로나 막 콜로라빈, 막 그런 종류 애들하고 비슷하게 클 것 같지 않아요? 그쵸? 콜로라빈하고도 진짜 많이 흡사하게 닮았어요.
맞아, 맞아.
색깔이 그렇게 들을 것 같아. 이 라인 색깔 보고 콜로라빈 우리 물들면 빨갛게 물들어. 그 라탐도 그렇고.
라타.
그래서 얘는 뭐하고 콜라보를 했을까 막. 근데 이름을
근데 약간 언니 이거 얘 라인이 멕시코 폴덴시스의 그런 라인도 살짝 있어요.
맞아요. 그죠? 그래서 근데 이름을 완전히 모르게 지어놨어.
그렇지.
뭐 비밀도 아닌데. <laughs> 어차피 뭐 우리가 육종을 할 것도 아니고.
못해요.
못하죠.
아, 난 못해, 그거. 진짜 늘리는 거 그거 못하겠더라고요. 나 다 죽였다 그랬잖아요. 못해.
자꾸 다 죽였다고 좀 하지 마. 무서워 죽겠어.
아니, 그거는 저거. 이제 키워보려고 애기 아가 갖다가 나는 못하겠더라고요. 진짜 대단해요, 농장 사장님들.
언니는 뭘 키워보려고 도전했었는데?
그냥 창 요만한 거 이제 있어요.
음.
뭘 그렇게 알라 그래요. 근데 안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올해 날씨가 안 도와주더라고요.
음.
너무 뜨거웠다 막 변덕을 너무 부리니까.
음.
이거 심기 힘든 수형이에요. 거기에 지금 뿌리 안 뜨면 다행이에요. 잘해요. 나 그 화분 한다 하길래 안 말렸는데 그거 뿌리가 잘 뜨는 화분이에요.
음. 아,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걸쳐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진짜 사장님 말씀대로 지금 뿌리가 떠 있습니다. 뿌리 떠 있으면 어떻겠어요? 그냥 뭐 나중에 얼굴이 쬐끔해지거나 목대가 나오거나 하면 다시 한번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
네, 그 화분에다 도로 심으시면 돼요. 그냥 목대 나왔을 때.
맞아요, 맞아요. 목대가 나왔을 때.
화분을 굳이 바꿀 필요가 없어요.
저는 안 바꿔요. 안 바꾸고.
뭐 화분이 깨지지 않는 이상 굳이 안 바꿔도 괜찮으세요.
어디서 본건 있어가지고 어디서 이렇게 어려운 거에다가 심는다고. 아니, 주둥아리.
주둥아리.
아니, 입구가 작은 거에다가 이렇게 더 큰 거 심는 게 나는 너무 예쁘더라고, 언니.
<laughs> 그렇죠.
그래가지고.
맞아요. 화분 선택은 나보다 더 잘했어요, 지금. 색깔도 그렇고 더 잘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는 조금 묻어주는 듯하게 이 아이를 지금 거의 애를 그냥 잎 여기 밑에까지.
이쁘다.
네, 저는 편안하고요.
확실히 편안하다, 언니, 보기가.
저는 얘가 뿌리가 밑으로 잘 <laughs> 내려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저 여기 마사토도 안 할 거예요.
나는 마사 나도 다는 안 하고 그냥 여백에 약간 보이는 데다 그만 하고.
네, 저는 그냥 네네네. 저는 요것만 그냥 얘가 일단은 잘 내렸으면 좋겠어요. 얘 조금 까탈스러울 것 같은 그런 느낌.
왠지 언니 100분 있어서 그러지.
그지, 그지. 나 원래 백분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얘가 참 예뻐질 것 같은 느낌 들어서 얘를 빨리 분갈이를 해주면 이 배합토에다 빨리 분갈이 해주면 봐봐요.
더 예쁘겠지.
장갑 자국 나잖아. 나 이거 너무 싫어.
그러게. 그러네.
차라리 내가 낫지. <laughs>
언니는 완전히 지워지고 나는 체크무늬 지금.
그렇지.
체크무늬가 남았어.
뭐 도장 찍어 놓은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난 싫어요 그거.
바바리 체크.
그리고 여기 꼴보기 싫으니까 여기는 그냥 이렇게만 올려주는 거.
나도 여기만 살짝. 좋아. 예쁘게 키워봅세이.
아우, 바보하고 지금 몇 개를 같이 예쁘게 키워야 되는 거야?
우리 첫눈 오는 날 봅세이.
아, 그럴까요?
네.
아, 이쁘다.
어머, 진짜 다른 느낌이다.
그러게 언니는 되게 화사해.
그죠?
응, 언니는 되게 화사한 느낌이고 나는 약간 조금
네. 여보세요. 그러네. 완전 다른 느낌이네.
아이고야.
그렇다고 뭐 다북개 화분이 어둡다고 그래서 칙칙하다는 게 아니라요.
응.
얘는 여기가 좁잖아요.
네.
얘는 여기가 넓잖아요.
아주 느낌이 완전 달라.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들 화분 선택할 때 어떤, 참고.
참고.
얘는 아마 사각분도 잘 어울릴 거예요. 얘는 아마 제 생각엔 사각분도 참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리고 얘는 납작한 화분도 잘 어울릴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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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네네네. 제가 얘를 보니까 그러네요. 그리고 얘 라인 너무 이쁜데요.
<gasps> 서로 자기 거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이쁘다. 그래서 이쁘다.
<laughs> 그러네. 어기 봐, 다부. 우리 다부가 한번 볼까요? 네, 어김없이 떠 있습니다.
네, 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저거는 왜냐면 얘가 걸쳐 있어요.
네.
잎이 여기에다가.
아, 이게 그런 수형이 그렇게밖에 심을 수가 없는 입구예요.
그쵸.
그래서 아까 화분을 이걸로 바꾸길래 저거 괜찮을까?
아니, 언니 나중에 공중뿌리 나오면 다시 파갖고 더 묻어 넣게.
네. 그렇지. 아유, 이 자신감 마음에 들어.
아, 그렇죠.
괜찮아. 네, 요렇게.
요즘에 나 캠핑장에서 언니 그런 거 많이 했어. 공기뿌리 나오는 거.
맞아요. 아니, 나도 그래요. 나도 이렇게 똑바로 잘 심어놓는 것 같죠? 저도 파서 다시 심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것 좀 두려워하지 않고 분갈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색다른 느낌.
네.
같은 영상에 서로 이제 이렇게 이제 각자 이제 송출을 할 거지만은 여러분들 오늘 프리티다육 사장님과 콜라보 분갈이 같은 다육이 다른 화분에 식재를 했고요.
네. 너무 예쁘다.
우리 이제 나중에 키우는 거 나중에 또 이제 영상에서 송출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분감 있는 아이들 이렇게 우리 다부님이랑 식재해 보았습니다. 어우, 얘 라인 정말 기대돼요. 섹시한 여자 입술 같지 않으세요? 너무 예쁘죠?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